셀프 테라피로 할 수 있는 그림책 딱 보니까 어떠셨어요?
어, 부러워. 막 설레요. 헉, 어, 재밌겠다.
음, 아,
<laughs> 왜 이렇게 자꾸 뭘 떠올려?
격려해주고 싶으셨군요.
격려를 하고 있네요, 제가.
네.
음. 안녕하세요. 온토리티비 민수경입니다.
안녕하세요. 모모쌤 엄혜선입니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독서 테라피라는 그 단어를 처음 접한 게 사실은 모모쌤 덕분이에요.
음, 그러시군요.
그래서 와, 이게 뭐지? 와, 신기해. 와, 궁금해. 이랬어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독서 테라피라는 게 뭔지, 그리고 그걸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도움을 받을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합니다. 자, 먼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네. 저는 상담 심리사이고 집단 프로그램에서는 어, 독서 테라피의 매체를 활용해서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어, 주로 뭐 학생들, 학부모, 교사, 상담 심리사를 대상으로 집단 프로그램을 돌리고 있는데요.
음.
어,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다 보면 가끔 매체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음.
언어로만 상담을 하는 게 한계가 있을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 저는 그림책을 주로 많이 활용하는 편입니다.
네. 어, 독서 테라피라는 그 개념을 이제 저희가 조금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독서 테라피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주세요.
네. 어, 독서 테라피의 어원은 굉장히 오래됐어요. 옛날 그리스 때부터 시작이 되었거든요.
음.
비블리오테라피라고 해서 어, 책을 매개로 해서 개인의 변화와 성장에 초점을 맞추고 어, 예방적인 활동을 하는 그런 어, 심리치료의 한 분야를 말합니다.
음. 네. 독서 테라피라고 해서 보통 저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이 두껍고 어려운 어, 그런 책이 아니에요.
음, 네. 음.
그쵸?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독서라는 말이 들어가서 자칫 책으로만 하는 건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독서 테라피의 매체는 굉장히 다양해요.
음.
어, 그림책, 시, 그다음에 영화의 한 장면, 또 그림 한 컷, 사진 한 장, 노래 가사 한 소절 이런 것들이 다 독서 테라피의 매체로 활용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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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저희가 독서 테라피라고 해서 굉장히 두껍고 어려운 그런 책을 생각을 했었는데 사실은 일상 속에서 그냥 흔하게 접할 수 있는 그런 매체들을 통해서 어, 자기를 이해하고 또 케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지금 전달을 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네, 그럼요.
그렇죠? 네.
음.
자, 그렇다면 이런 독서 테라피의 효과는 어떤 게 있는지 되게 궁금해요.
네.
어, 주로 일 대일 개인 상담 외에 집단 프로그램에서 굉장한 효과를 보거든요.
음.
그래서 집단 상담의 치료적인 효과 다섯 가지를 제가 간단하게 말씀을 드려볼게요.
음. 네.
첫 번째로 독서 테라피의 효과는 즐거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즐거움.
민 대표님도 그림책 읽을 때 즐겁지 않으셨어요?
어, 즐겁기도 했고 되게 편안하기도 했어요.
네, 그렇죠.
마음이 되게 푸근해지는 것 같은.
네, 그렇죠.
네.
예. 그러니까 매체가 다양하고 활동이 재미있기 때문에 독서 테라피에 대해서 사람들이 즐거움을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
음.
두 번째는, 어, 투사, 동일시, 카타르시스라는 효과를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어, 민 대표님 이 책 보셨을 때, 어, 왠지 모르게 나하고 비슷한 등장인물이 나오거나 왠지 모르게 내가 느끼는 감정을 이 주인공도 느낄 것 같아 하는 그런 거 느껴보시지 않았어요?
음. 어, 몇 컷에서는 제가 멈춰 있었어요.
네, 한참을 바라보게.
저 같아서. 네.
그렇죠. 그러니까, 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그때 그 사람과의 사이에서 느꼈던 감정이 지금 여기에 이 등장인물과 느껴지는 이런 것들이 투사이고요.
음. 음. 음.
또 나와 비슷하다라고 느껴지는 그런 동일시, 그리고 이런 책을 보면서 아, 감정을 표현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카타르시스가 느껴지는 건데 이것이 독서, 독서 테라피의 어, 치료적인 효과의 하나입니다.
음. 음. 네.
예. 다음은 안전함을 들 수가 있어요. 좀 비자발적인 내담자라든지 아니면 말로 표현하는 게 좀 쑥스럽다든지 하는 분들도 내 얘기를 하고 싶은 만큼만 내놓으면 돼요.
음.
대신 그림책의 주인공을 이야기하면서 이 친구의 얘기를 하면 되거든요.
음, 음.
그래서 좀 더 편안하게 매체 뒤에 숨을 수가 있고 내가 표현하고 싶은 만큼만 내놓기 때문에 안전함을 느낍니다.
음.
그리고 다음 효과는 보편성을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어, 집단 프로그램을 하다 보면 와, 나만 힘든 게 아니었구나.
음.
아, 사람 사는 게 다 비슷하구나. 누구나 그럴 수 있다는 보편성을 느끼기 때문에 굉장한 치료적인 효과라고 할 수가 있죠.
좀 위안받을 것 같기도 해요.
그럼요.
네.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들 수 있는 것은 참여자들이, 어, 집단 프로그램에 참여하면서 의사소통 연습도 할 수 있고 또 본인의 그 이야기를 수위를 조절할 수도 있고 이전에 중요한 인물과의 사이에서 할 수 없었던 그런 일들을 서로 이 집단 안에서 내어놓으면서 대인관계 기술을 익힐 수가 있어요.
음. 음.
이런 것들이 독서 테라피의 효과입니다.
모모쌤은 이제 독서 테라피 하면서 그림책을 많이 활용하신다고 들었어요.
네.
특별히 그렇게 그림책을 애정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저는 지금 이십 대인 두 딸을 키우면서 아기 때부터 그림책을 좋아하기 시작했어요.
음, 네.
그런데 상담을 전공하고 또 집단 프로그램을 하다 보니까 그림책이 주는 효과가 엄청난 거예요.
음.
예. 먼저 이 picture book, 그림책은 문자 언어와 이미지 언어가 상호 보완적으로 전달되는 그 예술 장르이거든요.
음.
굉장한 예술 작품을 우리가 볼 수 있는 거예요. 민 대표님도 그렇지 않으셨어요?
저는 이제 그림책 보면서 와, 이 그림 너무 멋지다.
음. 네. 그려보고 싶다.
맞아요, 맞아요.
예, 예.
나도 붓을 한번 들어볼까.
그쵸. 예.
<laughs> 그런 생각까지도 확장이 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이 그림책이라는 게 굉장히 주제를 역동적으로 전달하기 때문에 사람들 사이에 감정을 풍부하게 불러일으키는 그런 효과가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주로 그림책을 사용하고, 무엇보다 시-, 좋은 것은, 어, 학생들 또는 성인들도 마찬가지지만 이런 집단 프로그램에 참여하실 때 그림책 한 권 읽고 오세요 하면 오 분 이내로 뚝딱 읽으실 수가 있어요.
아, 그렇죠.
예. 그러니까 누구나 이, 읽고 참여하기 때문에 어, 나 두꺼운 책 못 읽었어요. 이 집단에 못, 참여 못 하겠어요 하는 그런 좌절감이 없어요.
음. 음.
쉽고 편안하게 읽고 참여하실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네. 그 사람들의 참여를 끌어들이고, 어, 거기에서 어떤 인사이트도 굉장히 좀 강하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장점들이 있다.
음. 그럼요. 네.
이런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그림책 테라피를 통해서 집단 상담하실 때 많이 활용하신다고 들었는데 집단 상담 말고 혹시라도 이 책을 가지고 셀프 테라피도 가능한지 굉장히 또 궁금해요.
네. 그럼요. 어, 셀프 테라피라는 것이 아, 내가 이런 상황이구나. 내가 이런 감정을 느꼈네.
음.
어, 이 안에 내가 이런 마음이 있었구나 하고 혼자 스스로 쓰담쓰담 해주고 자기를 사랑하는 게 셀프 테라피잖아요.
음.
그림책은 그런 자가치유를 할 수 있도록 돕는 되게 유용한 매체입니다.
음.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한 책이 나는요라는 그림책이에요.
네네.
우리 민 대표님은 벌써 읽고 오셨거든요.
<laughs> 어, 되게 좋았어요.
네. 음.
그 페이지 넘기면서, 음, 저랑 닮은 아이들도 좀 만났고요.
네.
그리고 떠오르는 사람도 있었고요.
음. 네.
네.
그쵸. 그러면 오늘은 민 대표님과 함께 가정에서 아니면 아이들과 아니면 직장에서 쉽게 할 수 있는 셀프 테라피로 할 수 있는 그림책 수업 우리 한번 해볼까요?
음. 네, 오늘은 제가 이제 테라피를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네.
참여자가 되시는 거죠?
<laughs> 네.
네. 그러면 민 대표님 이 그림책을 보시면서 어떤 장면이 좀 인상적이었나요?
음, 이 그림책 안에 굉장히 다양한 동물 캐릭터들이 나오는데 제가 가장 인상 깊었던, 어, 머릿속에 탁 박혔던 아이는 이 나무늘보였어요.
음, 그렇군요.
네. 나는 나만의 공간이 좋아요.
네. 나는 나만의 공간이 좋아요. 그곳에서는 마음이 편안해져요. 라는 이 문구와 이 초록색이 너무 좋았어요.
음. 네. 평소에 민 대표님이 굉장히 활동 많이 하고 바쁘게 지내고 계시잖아요.
네네.
네.
<laughs>
그랬을 때 이 장면을 딱 보니까 어떠셨어요?
어, 일 번은 어, 부러워.
어.
<laughs> 네.
부럽다. 예. 그리고 또 어떤 감정이 올라오던가요?
편안하다.
편안하다.
네.
음. 그러니까 굉장히 바쁘게 지내는 우리 현대인들에게 이런 편안하고 싶다, 나만의 안식처, 나만의 쉼터, 나만의 케렌시아 이런 것을 찾고 싶은 그런 마음이 크신 것 같아요.
음. 음. 네네, 맞아요.
네.
그래서 나름대로는 계획을 좀 세우고 있어요.
음.
일월 달에 한 주 정도는 오롯이 나만을 위한 시간으로.
음.
그래서 지금 스케줄을 안 잡고 있는데 <laughs> 네, 그래 보려고요.
네. 와, <laughs> 그러시구나. 네. 저는 이 장면 보면서 와, 그리고 싶다.
음. 음, 맞아요, 맞아요.
아, 저걸 그리면서 난 힐링하고 싶어라는 그런 마음.
어, 저도 그림의 글자도 모르는 사람인데요.
네.
<laughs> 이걸 보는 순간에 이 나뭇잎 그림을 보고 따라 그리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네, 맞아요. 음.
아, 저만 그런 게 아니었군요.
네. 그러니까 집단 프로그램 하다 보면 아, 이 장면 너무 좋아요.
음.
가고 싶어요.
음.
저런 데서 한, 한 달만 쉬다 오고 싶어요. 어디 가서 한 달 살기?
음. 음.
그런 말씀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
음.
또 어떤 장면이 마음에 드셨나요?
그 다음에 바로 다음 페이지인데요.
어.
저는 여기 날치라고 하나요?
네.
네. 처음 도전하는 순간 나는 항상 온몸이 떨려요.
음, 떨려요.
네. 그 느낌이 뭔지 알 것 같은? 네. 여기서 또 멈췄습니다.
네. 그럼 혹시 이 장면을 보시면서 떠오르는 어떤 에피소드, 어떤 상황 있으세요?
음. 에피소드요? 음, 저는 굉장히 좀 도전가거든요. 또 모험가이기도 해요.
네. 음.
새롭게 뭔가 시작하는 거 되게 좋아하고, 이렇게 가만히 누웠다가도 어, 이거 한번 해볼까?
음.
이런 아이디어가 되게 많고요.
아, 그러시군요.
네, 그래서 <laughs> 제 주변 사람들이 저한테 넌 화수분이니?
네.
<laughs> 왜 이렇게 자꾸 뭘 떠올려?
아, 뭔가 끊임없이 나오고, 어.
네, 그러면 막 설레요. 어, 재밌겠다.
음.
그래서 사실은 온토리 뭐 처음 시작할 때도 그랬고요. 그 이전에 강의를 하면서도 그랬고, 그 이전에 방송을 할 때도 그렇고, 매 순간 처음 무언가를 시도할 때에 그때의 설렘, 그리고 그때의 어떤 열정들 막 뜨거워지는 것, 이런 것들, 그런 게 떠올랐어요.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네.
저는 그 개인 상담 외에 집단 상담을 할 때 그런 감정을 느껴요.
오.
왜냐하면 이 참여하신 분들이 서로 자신의 모습을 바라보고 표현하고 서로 주고받아지는 그런 역동이 있거든요.
음.
그런 역동들을 볼 때마다 굉장히 이런 설레임, 굉장히 행복한 긴장감, 예, 그런 걸 느끼거든요.
음. 음, 맞아. 맞아. 행복한 긴장감.
네. 아, 그래서 너무 좋다라는 그런 생각을 해요. 그래서 제가 이 일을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니까 자기를 떨리게 하는 순간들은 다 각자 또 있는 것 같아요. 그쵸?
그럼요. 네.
음.
어, 그럼 민 대표님은 이 장면 보시면서 어떤 감정이 일어나고 있죠?
네. 음, 감정이요?
네.
감정.
설렌다.
설렌다.
네.
음.
그리고 어, 두근거린다. 뭐 비슷한가요?
네, 네, 설렌다.
<laughs> 네.
네. 어, 그러니까 셀프 테라피를 할 때 가장 첫 번째는 어, 자기의 감정을 알아차리는 거예요.
음.
지금 감정을 알아차리셨죠?
네.
두 번째 단계는 그 감정을 느낄 때 내 신체 감각에 주목을 해주는 거예요.
음.
설렌다라는 감정을 말씀하실 때 지금, 어, 내 신체 감각에 어떤 부분이 마음이 가시는지.
음. 제가 뭐 일을 할 때라던가 아니면 무언가 도전을 할 때라던가 또 그걸 이뤄냈을 때라던가, 예를 들자면 강의장 가서 강의하고 나서 청중들하고의 그런 교감 이런 데서 굉장히 뿌듯하고 만족하고 이럴 때 있잖아요.
음? 네. 음, 음. 네, 네.
그럴 때면 여기가 뭔가 좀 꽉 채워지는 것 같은 좀 그런 느낌을 가져요.
아, 여기가 채워지는 되게
네. 네, 뭔가 좀 이렇게 뭉클뭉클하면서 좀 채워지는 것 같은?
네, 뭉클뭉클하게 충만하게 채워지는 느낌.
네, 네, 네.
네, 이렇게 이제 신체 감각에 집중을 해보셨잖아요. 세 번째 단계는 그 친구에게 한번 색깔을 입혀볼까요?
어, 색깔.
네.
색깔은 저는 그냥 이 그림에서도 그 색깔이 제일 눈에 많이 들어왔는데요. 그 노란색.
아, 노란색.
네.
아, 노란색의 그 뭉클뭉클한 충만감.
음.
그쵸? 그럼 이번에는 그 아이에게 이름을 붙여보는 거예요.
이름.
네.
제가 제 아이 이름도 제가 안 지었는데 <laughs> 제 감정의 이름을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감정의 이름 붙이기.
네.
음.
음, 딱 떠오르는 게 그게 맞는 거예요. 그쵸?
네.
그게 맞는 거죠?
음.
예. 시작.
시작.
네.
아, 노란색 시작.
음.
네, 그렇군요. 그 시작이가 무엇을 원하고 있는 것 같으세요? 그러니까 원투로 표현하시면 되거든요.
음.
아, 뭐뭐 하고 싶다.
음, 이 노란색 시작이는요.
음.
음, 행복하고 예쁘게 자라고 싶어요.
음.
그냥 자라는 거 말고 행복하고 예쁘게 자라고 싶어요.
어, 예쁘게. 행복하고 싶다. 예쁘게 자라고 싶다.
예쁘고 싶다. 네.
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지금 민 대표님도 느껴보셨지만 이 날치가 어, 뭔가 새로운 처음 도전하는 순간 이 장면을 보시면서 민 대표님은 신체 감각과 그 친구에게 색깔을 입히고 이름을 지어주고 욕구와 소망을 탐색을 했거든요.
음. 음. 네. 네네.
자, 이렇게 해보니까 어떠세요? 이 과정에서?
음. 조금 더 명확해지는 것 같아요.
음, 그렇죠.
내가 정말 뭔가 하는 걸 좋아하는구나.
음, 음.
그리고 너가 정말 잘하고 싶어 하는구나.
네.
조금 더 명확하게 아는 것 같아요.
그쵸.
네.
명확하게. 예. 이게 또 우리가 이 편에서 말씀을 함께 나눌 정서인식 명확성과도 연결이 되거든요.
음. 아. 아, 네네.
네. 자, 이런 과정을 통해서 내 감정이 어떤 건지 알아차리고 이름을 짓고 어, 거리를 두면서 이 친구에게 어떤 소망과 욕구가 있는지 살펴보는 과정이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음. 음. 음.
이 과정을 통해서 뭔가 내가 해볼 만하다 하는 그런 통제감을 느낄 수 있고 효능감을 느낄 수 있어요.
음.
자, 그럼 마지막으로 그 친구 시작이에게 어떤 말을 해주고 싶으세요?
네. 네. 제가요?
음.
<laughs> 그 시작이에게?
음.
음. 항상 무언가 시작할 때 그 설레고 또 잘 될 거라는 그런 믿음은 갖고 가지만 중간에 분명히 힘들 때도 있고 갈등도 생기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항상 잘할 수 있을 거야.
네. 잘할 수 있을 거야.
음, 믿고 가자. 음, 너를 믿고 가자.
믿고 가자. 예. 격려해주고 싶으셨군요.
네, 그렇네요.
시작이에게.
<laughs> 격려를 하고 있네요, 제가.
그쵸. 네. 예.
음.
이렇게 자기 스스로에게 격려도 할 수 있고.
음.
그쵸? 예. 그리고 이 책을 가지고 제가 기업체나 교사 대상으로 연수를 많이 다녔는데, 어, 뭐 다 내 모습 같다라는 얘기도 하지만 이 장면에서도 많이 마음이 머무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
네. 음. 네. 맞아요. 저도 이제 맨 마지막 페이지 여기에서 그렇지 라는 생각을 했었거든요.
네, 모두 나예요.
음.
그쵸? 음.
맞아요.
우리 안에는 되게 여러 가지 모습이 있잖아요.
음.
근데 그런 것들을 이제 잘 알아차리고, 아, 그렇지. 나에게는 이런 모습도 있지. 이것도 나야. 내가 좀 보기 불편하고, 어, 찌질한 내 모습도 이게 나지 하고 수용하는 그런 경험들이 중요하거든요.
음.
이것을 이제 이렇게 일 대일 장면에서도 할 수 있지만 집단 프로그램에서 이런 얘기를 같이 나누면 훨씬 더 힘이 되고 서로에게 위안이 되고.
음. 그쵸. 나만 그런 게 아니라 그 사람도 그런 감정을 갖고 있었고 서로 다른 상황이지만 그쵸?
네, 그렇죠. 예. 음, 네.
어, 같이 공유할 수 있는 것들이 생기는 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죠.
네.
어. 이렇게 그림책 테라피는 어, 누군가의 도움을 받으면 좀 더 적절하게 하실 수 있지만 혼자 스스로도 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
네. 책을 먼저 저한테 이제 공유를 해주셔서 저 역시도 셀프로 한번 그 책을 보면서 머무는 그 장면에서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음.
되게 좀 편안하게 저를 좀 들여다볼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음.
자, 저희 다음 시간에는 조금 전에도 살짝 말씀해 주셨는데 어떤 이야기를 나눌 수 있을까요?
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안녕 울적아라는 그림책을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래서 어, 우울 또는 불안 같은 그런 약간 부정적인 감정들을 우리는 좀 회피하고 멀리하고 싶어지거든요.
음. 맞아요.
예. 그런데 그런 뭐 스트레스나 불안한 그런 감정들을 어, 회피하거나 모른 척하지 말고 친구가 되는 그런 수업을 한번 해볼 거예요.
음. 네. 아마 마음이 좀 힘들고 이렇게 무겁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어, 굉장히 좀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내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저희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